병원 간 환자 이송의 육십팔 점 오 퍼센트를 담당하는 민간 구급차, 응급환자 이송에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구급차는 긴급 자동차로 분류돼 우선 통행과 속도 위반 감면 등 여러 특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악용하는 사례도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취임 직후 안전치안 점검회의에서 허위 앰뷸런스 문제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지난 칠월부터 구월까지 전국 민간 구급차 업체 전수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총 백사십칠 개 업체를 점검한 결과 여든여덟 개 업체에서 구십사 건의 위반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여든 개 업체는 운행 기록을 누락하거나 서류를 부적절하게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열한 개 업체에서는 직원 출퇴근용으로 구급차를 사용하거나 기본요금을 중복 부과하는 등 이송료를 과다 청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중대한 위반 사항에 대해 관할 지자체가 업무정지, 고발 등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구급차 관리 방식을 기존 서류 점검 방식에서 실시간 지피에스 기반 관리 체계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중앙응급의료센터가 구급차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송받아 운행 내역을 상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 동결됐던 이송 처치료도 현실화합니다. 기본요금과 추가요금을 인상하고 야간 할증 확대, 휴일 할증과 대기요금 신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중증 응급 환자를 전원하는 경우 건강보험 재정을 지원하는 방안도 검토합니다. 아울러 정부는 경찰청과 협력해 구급차 질서 위반 단속과 과태료 부과를 강화하고 민간 구급차 업체 인증 제도를 도입해 이송 서비스의 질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